많을 때는 밑에가 축축해요.
네.
아래가. 어? 기저귀 안에가 축축한 거야. 그래서 이쪽 부분이 태열이 많을 때는 앞에 생식기에서 맥힌 거고, 뒤에 머리 뒤에 태열이 많을 때는 항문 쪽에 맥힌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유나 같은 경우, 애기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가 많죠? 응? 그래서 앞에가 열이 많이 차 있다는 거야, 이게. 응? 네. 얼굴은 보지 마.
음, 음?
그 다음에 이 귀 뒤를 보면 이렇게 뭐가 났어요. 어?
네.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는 임파선 쪽에 문제야.
음,
이렇게 여기 따라서 임파선 이렇게 왔잖아요.
네.
임파선 쪽에 문제예요. 이런 때는.
네.
그러니까 임파선 순환이 지금 잘 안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음,
요 목 밑에 여기 있죠. 여기 속 들어간데 여기서부터 이 어깨 쪽에 다 이렇게 부어 있어요. 부어 있죠?
음,
이렇게 부어 있잖아. 이렇게.
네.
그래서 부어 있을 때 여기를 그럼 이걸 옷을 좀 있죠? 여기를 이렇게 살살 만져줘야 돼. 옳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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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만세, 만세. 아이고, 잘했어요. 이렇게 만지면 애기는 본능적으로 손을 펴요. 자기가 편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여기 아까보다 이제 들어가게 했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젖가슴이 이렇게 불러 있어요. 이렇게 임파선 쪽에 문제가 생겨서 부은 거예요. 이거를 최대한도로 밑으로 밀어줘야 돼. 이렇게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밀어주면 아까보다 여기가 말랑말랑해졌죠?
음, 네.
이렇게. 어? 그러면 빠져요. 얼굴에 열이. 쉽죠? 다시 겨드랑이 밑에 해주고, 응? 여기 여기, 여기 부었어. 이렇게 땅땅해졌어. 이렇게 동그란처럼 맥혀서. 그죠?
네.
요거를 이렇게 해서 밑으로 밀어주면 되고, 이쪽도 아이 그래 알았어, 이쪽도 해줄게. 아이고 그랬어. 오 시원했다. 그지 유나야? 응, 여기가 이렇게 돌덩어리처럼 굳었어. 이렇게. 그죠?
음, 네.
이거 보여요? 이거 이렇게 생기면 애가 태열이 엄청 심해지는 거야.
네.
여기를 이렇게 손, 엄마가 따뜻한 손으로 이렇게 대고 살살 만져주면 돼. 이렇게. 그러면 얼굴이 아까보다 열개 빠지죠? 이렇게.
음, 네.
응? 이렇게 이거만 해줘도 돼. 이렇게. 그러면 열이 빠져요. 저렇게 얼굴에 뭐 날 때는 이 무릎 안쪽에 부어 있어요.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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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불러 있다고.
네.
또 여기를 손바닥으로 살살 문질러줘야 돼. 여기 요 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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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면 돼.
네.
이렇게. 그러면 이 뒤에 땀 차는 게 덜해요. 무릎 뒤에 여기가.
음.